일월 이십일 서밋 타임입니다. 오늘 기도수첩 제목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입니다. 오늘 성경 구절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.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게바에게 보이시고 후에 열두 제자에게와. 그리스도는 과거에서 해방시키는 영세전 그리스도, 구원을 주시는 성육신 그리스도, 지금 함께하시는 부활하신 그리스도, 오셔서 심판하실 재림주 그리스도, 새 하늘로 부활시키는 그리스도이십니다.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굉장히 과학적입니다. 성경대로 부활하신 역사적인 증거가 실제로 있기 때문입니다. 따라서 우리는 그리스도라는 증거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신 이 초과학적인 증거를 붙잡고 가야 합니다. 그리스도라는 증거로 예수 이름 앞에서만 삼 저주가 무너집니다. 그 이름으로 기도하면 반드시 역사가 일어납니다. 이 확실한 증거를 붙잡고 가야 됩니다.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지 않았던 사람들과 그 이유. 예수께서 십자가에 처형당하자 예수를 따라다니던 많은 사람이 도망가거나 완전히 불신앙으로 돌아섰습니다. 잘 믿는 사람까지도 예수의 시체에 기름을 바르러 무덤에 찾아갔습니다. 그리스도가 누구인지를 정확하게 몰랐기 때문입니다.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완전히 죽었음을 확인했기 때문에 의학적으로나 과학적으로 부활이 불가능하다고 생각했던 것입니다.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그 증거. 예수께서는 실제로 부활하셨습니다. 이 사실을 유대인들이 도난설, 환상설, 기절설로 조작했습니다. 그러나 이미 예언된 사건인 예수의 부활은 빈 무덤과 이를 본 사람들이 증거하고 있습니다. 예수께서는 부활의 증거로 지금도 우리에게 능력으로 역사하고 계십니다. 예수 그리스도 부활의 결과. 이 그리스도를 누리면 미래가 보입니다. 또한 그리스도의 증거가 계속 나타나게 됩니다. 바울은 만물이 복종하는 그 이름을 기도로 누리기만 했는데 로마를 정복했습니다.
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십니다. 꼭 기억해야 될 것은 사탄은 교회를 공격한다는 것입니다. 유대교, 중세교회, 현대교회를 사로잡았습니다. 그리스도로 완전 답인하면 끝이 날 뿐만 아니라 교회와 세계를 살릴 수 있습니다. 기도드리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. 부활하신 그리스도의 증거를 붙잡고 현장에 나아가도록 하옵시고 현장에 나아가서 정말 영적 싸움하는 렘넌트 되도록 하옵소서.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